제재 팩토리 제수호입니다.
돼 있으니까 이 디테일이 안 사는데 이쪽 그림자가 이쪽에 돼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안녕하십니까. 제재 팩토리 제수호입니다.
너.
지니어스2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손 안에서요.
어떻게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와. 아, 겨우 풀었네.
정말 그럴까요?
어? 저 도박쟁이가 왜 저기 있지?
지니어스 속에서 우리는 모두 천재입니다. 잠들어 있는 뇌세포를 깨워서 비밀을 추리하고 승부를 거머쥐는 즐거움.
재수?
지니어스2는 PC에 최적화된 원에서 나아가 모바일로 터를 옮겼습니다.
제재 팩토리 재수호야? 그리고 돈벼락 바라지 말고 몸을 써요, 몸을. 관상이 머리보다 <laughs> 몸이 나아요. 아.
지금부터 제가 직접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분이 오지랖 좀 그만 부려. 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본인 어떻게 된 거냐고!
이건 또 뭐야? 뭐야?
아니 베타버전 아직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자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에러 맞죠? 에러 아니에요. 뭐야, 나가시라니까? 잠시만요.
어떻게 된 겁니까? 에러 맞죠?
아니 글쎄 정식 출시 아니라니까요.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지니어스2 출시는 포기합니다.
예?
대표님.
고소해봤자 국제 분쟁에 시간만 끌다가 가처분이나 받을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고 무엇보다 짝퉁을 시장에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게 오리지널이잖아요.
아니요. Originality는 최초일 때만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이 바닥 뻔한데 보안 구멍난 우리 잘못이죠. 그러니까 책임은 우리가 지는 게 맞습니다.
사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저 애가 셋이에요.
셋째 임신했어요?
예, 어쩌다 보니까. 언제까지 낼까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죠. 사표. 말고 새 게임.
예?
자, TF팀 구성합시다. 달림씨, 대건씨 팀장으로 해서 팀별 알파 버전 하나씩 올리세요. 한 달 뒤 지니어스 출시하기로 한 날 새 게임 시연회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지니어스2보다 훨씬 더 훌륭한 게임으로요. 시간은 이틀 드리겠습니다.
아, 저 대표님 이틀. 이틀만 어떻게
아, 사표는 4주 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 어떻게...
통화가 너무 안 돼서요.
아까 그쪽 전화였어요?
네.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집 주소는요?
아,
아, 저 진짜 산업 스파이 아니에요. 아니, 뭐 지난번 일은 사실 기억나요. 그리고 저 때문에 계속 더러운 꼴 당하셔가지고 열받은 것도 알고요. 근데 집까지 찾아오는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첫째, 전화번호와 집 주소는 2년 전 입사 지원서 통해 알게 됐고요. 둘째, 불쾌한 기억인 건 맞습니다만 사과받으려고 온 건 아닙니다. If 어디까지 진행됐습니까?
If? 네?
납품할 플랫폼은 정해졌어요?
아니요.
오케이, 초기 투자 3억에 인센티브 1% 어떠세요? 왜요? 인센 더 줘요?
지금 if를 사겠단 말이에요?
네.
왜요?
아, 이런 비즈니스 협상을 이런 데서 얘기하기 좀 그렇고 딴 데 가서 얘기하시죠.
아니요! 저야 그냥 직원인데 그런 중요한 얘기는 저희 사장님하고 하셔야죠. 제가 지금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요. 아, 죄송해요.
그쪽 사장님이 너무 연락이 안 돼서요. 휴대폰, 집전화, 이메일 전부 먹통에 묵묵부답입니다.
빚쟁이 때문에 모르는 번호 안 받으세요.
그럼 신보니 씨가 직접 연락하면 되겠네요.
제 전화도 안 받아요. 저한테도 줄 게 많아서.
아, 진짜 엉망진창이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전화해볼게요. 네, 죄송해요.
지금 여기서 결정하시죠? Yes인지 no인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신보니 씨고 그쪽 사장님이고 전혀 못 믿겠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입사도 안 할 거면서 굳이 시간 들여 공 들여 버그는 왜 깼으며 판매할 의지도 없는 거 국가공인 PT는 왜 한 겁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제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믿죠?
아니, 무슨 뭐 갑질만 하는 위치라서 잘 모르시나 본데요. 뭐 지원자들도 회사 평가해요. 입사를 하든 안 하든 그건 제 마음이고 저는 제 자리 선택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제재를 선택 안 하고 않고 간 데가 제 대박 소프트?
그럴 수도 있죠. 뭐 지금도 마찬가지 아닌가? 뭐 1억을 주던 100억을 주던 이 프로를 어떻게 할지는 뭐 대박소프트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잘난 사장님한테 지금 연락해서 이 프로 팔지 말지 지금 결정을 하시라고요 지금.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밤새 한숨도 못 잤어요. 머리 터질 것 같아서.
네?
이것도 못 지우겠어요. 이거 지우면 신보니 씨랑 보낸 그날 밤 지워지는 것 같아서 못 지우겠다고. 말도 안 되는 거 알아요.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글씨와 흐르는 시간에 접점이 없다는 거 나도 알아. 아는데 내 마음이 그래. 이게 뭐죠? 당신이란 여자 아무리 더하기 빼기해도 안 맞고 어떠한 함수도 들어맞지 않아요. 버그 맞아. 내 머릿속, 내 생활 다 헤집어 놓고 있어. 근데 그 버그 잡고 싶지 않아. 계속 내 머릿속에 있었으면 좋겠어. 창피하고 지워버리고 싶은 내 부모, 내 약점. 보니 씨라면 얼마든지 괜찮을 것 같은데.
대표님, 전 보라가 우선이에요.
보라는 보니 씨가 지켜요. 보니 씨는 내가 지킬게.
놔주세요.
싫지 않다고 했잖아요.
좋다고도 안 했어요.
그날 밤
아팠으니까. 대표님한테 신세진 거 있으니까 억지로 있었던 거예요.
지금 가면 다시는 안 물어봅니다. 정말 아니에요?
버그라고 하셨죠. 대표님 머릿속에 저. 잡으세요. 잡아서 없애버려요.
내게 기대 기다렸나요? 내게 너인데 참 오래 걸렸죠.
이렇게 하는 건가?
널 지켜줄 거라고 가슴으로 말하죠. 곁에 있어 줄게요. 눈을 감아도 네가 보여 또 한 번 설레죠. 웃고 있죠.
요래 사진 찍어두면 보니 씨가 언제든 볼 수 있을 끼라고.
나도 모르게 사랑하고 있죠.
밥 먹었어요? 난 안 먹었는데.
유난히 널 비추고 있는 저 햇살처럼 그댈 바라볼래요.
밥 먹었어요? 한날이 이게 옆에 잘 나왔어요? 네, 얼짱 각도로 나왔어요.
내게 기대 기다렸나요? 내게 너인데 참 오래 걸렸죠. 널 지켜줄 거라고 가슴으로 말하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응, 호랑이, 어응, 호랑이.
곁에 있어 줄게요. 내게 기대, 내게 기대. 어떻게 해야 하죠? 그대를 사랑하고 있죠. 설레이는 이런 내 맘이 사랑인 거죠.
저기 행복이 있다. 난 지금 내 행복을 위해 달리고 있다.
이제 말해 내게 기대 기다렸나요? 내게 너인데 참 오래 걸려줘. 널 지켜줄 거라고 가슴으로 말하죠.
사랑을 몰랐던 건
곁에 있어 줄게요.
나였다.
눈을 감아도 네가 보여. 또 한 번 설레죠. 믿지 못할 사랑이 내게 온 거죠. 내게 기대 느껴지나요? 내게 기대 영원히 이대로 스쳐간 그 시간.
그 누구보다 널 잘 알기에 그 누구보다 널 아끼기에
본인님, 이거 내가 어저께 얘기했던 건데 이게 좀 보세요. 지금 해가 여기 있으니까 그림자 일로 돼 있잖아요, 게리초에. 근데 여기는 지금 그림자가 일로 돼 있으니까 이 디테일이 안 사는데 이쪽 그림자가 이쪽에 돼 있어야지.
까맣게 나왔어.
지훈 씨, 아까 핸드폰 작살나 있던데?
핸드폰이요?
잠깐만요.
하지만 난 몰라서 어떤 말도 할 수 없었지.
귀여워. 괜찮아요?
뭐가요?
물가잖아요.
딱 질색이죠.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최고의 데이트 장소라는데.
검색해봤어요?
대략 13,000건의 블로그 후기를 정리해본 결과 장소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케이스는 33%의 지분을 차지한 야외 소풍이고 의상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케이스는 49%를 차지한 블루 계열의 의상인데 재수없었죠.
멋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돼요?
너무 빨리 넘어가서.
풀 수 있어. 풀고 말 거야. 죄송합니다. 이 모든 책임은 제가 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책임질 건지 확실하게 얘기해봐요.
저 제수호는 오늘부로 대표직에서 물러납니다.
너 혼자 살겠다고? 지금에 와서? 말로만 하지 말고 우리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해결책을 내놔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안 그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내놓겠습니다. 주식, 사재, 전부 다요. 금방 괜찮네. 안 가길 잘했다. 같이 비 맞으니까 좋다.
앞으로도 같이 맞아줄래요?
나 yes 좋아하는 거 알죠? 무조건 yes.
나랑 결혼해 줄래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당신이어야만 해요. 당신이어야만 한다고요. <laughs>
예! 예! 여러분, 저 결혼해요! 야!
그 누구보다 널 잘 알기에, 그 누구보다 널 아끼기에, 그 누구보다 널 원하기에, 그 누구보다 너를 사랑하기에.